지금은 칠 분 이십일 초 만에 좌우의 모든 폴더와 파일들을 비교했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사이즈들, 사이즈들이 써, 이렇게 표시가 돼야 비교가 완료됩니다. 그리고 이런, 이렇게 오른쪽에만 있는 것은 표시가 파란색으로 되고요. 이거는 왼쪽으로 카피 파일을 해주면 되겠죠? 좌, 왼쪽을 클릭하면 오른쪽으로 카피 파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얘는 왼쪽으로 카피 파일을 해줄게요. 제일 위에부터 차근히 진행하겠습니다. 카피 파일 용량이 뜨고요. 카피가 되면 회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 엠캠 리그는 잠시 뒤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command 키를 눌러서 다중 선택하고 있습니다. 지금 연결되어 있는 외장 하드가 에스에스디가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외장 하드라서 속도가 굉장히 느린 편이긴 합니다. 자, 다른 것들은 다 싱크가 완료되었고요. 자, 엠캠 리그에 왜 이쪽과 이쪽이 변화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한번 이 싱크를 한 상태인데, 싱크를 한 후에 제가 이 맥북에서 엠캠 리그를 종류별로 나눴거든요.
원, 원래 기본 MCAM rig, 그리고 이백 퍼센트 느려지는 거, 그리고 MCAM rig는 원래 사백 퍼센트 확대인데 저는 이백 퍼센트 확대로 이렇게 변형시켜 놓은 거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의 변형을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쪽에는 MCAM rig 안에 기본 MCAM rig가 있고, 그리고 이 이백 퍼센트 느려지는 거, 그리고 나머지 얘들이, 얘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폴더만 옮겼기 때문에 이거는 폴더 안에 MCAM rig 안에 있는데 이쪽은 MCAM rig 안에 없으니까 이렇게 표시가 이쪽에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얘들은 원래 이 안에 있는데 여기 바깥쪽에 없어서 이렇게 또 없다고 표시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싱크를 맞추려면은 아주 제일 합리적인 효율적인 방법은 얘를 지우고 얘를 복사해 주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약간 수동을 가미해서 해주는 게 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상입니다.